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리 보기 앱을 사용하여 사진에서 배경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마도 이것이 이미지 editing 작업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능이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포토샵 같은 third party 이미지 editing 앱을 사용하면 좀 더 나은 quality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지만 macOS의 디폴트 보기 앱인 미리 보기 앱으로도 어느 정도까지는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쉬운 작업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경과 피사체가 쉽게 구분이 되는 사진을 선택합니다. 미리 보기 앱을 열어서 우측 상단의 마크업 도구 막대 보기 아이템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좌측 상단에 tool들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끝에서 두 번째인 인스턴트 알파를 선택합니다. 보통 배경이 복잡한 이미지들에서는 잘 작동하지 않을 수 있지만 지금처럼 배경과 피사체가 구분이 되는 사진에는 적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스턴트 알파 tool을 선택하고 배경에 클릭해서 드래그 해보면 배경이 붉은색으로 변하면서 선택되어집니다. 적당히 끄는 정도를 조절하여 원하는 부분만을 선택합니다. 어느 정도 선택이 끝나면 피사체만 남긴 채로 Delete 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문서를 PNG로 변환시키겠냐는 대화창이 뜨고 변환을 클릭하면 배경이 사라집니다. 만약 선택이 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줌 기능을 사용하여 디테일 부분을 선택해서 없앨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배경색이 여러 가지로 섞여 있는 경우라면 이 방법으로는 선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때 선택 도구에서 올가미 tool을 사용해 봅니다. 올가미 tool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올가미 선택 tool보다는 스마트 올가미 tool을 선택해서 피사체의 엣지 부분을 선택해 보면 좀 더 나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선택이 정확하지 않을 경우에는 zoom in을 좀 더 해서 선택해 나갑니다. 한 번에 다 선택해서 작업을 하기는 무리이며 부분 부분을 나누어서 선택하여 PNG 이미지로 만들어가며 진행해 나가면 됩니다. 이 tool을 사용할 때는 너무 많은 부분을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씩 해나갑니다.
조금씩 해 나가다가 어느 정도 선택이 되면 올가미 선택 툴로 적당히 정리해도 되겠습니다. 배경이 제거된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에 옮겨서 사이즈를 적당히 조정하거나 색상 등을 보정하여 결과물을 확인해 봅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미리 보기 앱을 이용하여 사진에서 배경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